만약 여러분의 유튜브 채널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다면, 그것도 아무런 경고도 없이 삭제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 저도 겪었습니다. 수년간 운영해온 채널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그 충격을요. 그때 깨달았죠. 유튜브는 사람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패턴을 보고 자동으로 결정한다는 거요. 그 이후로 저는 수없이 많은 삭제 사례를 연구했습니다. 어떤 행동이 위험 신호로 잡히는지, 왜 멀쩡한 채널이 갑자기 사라지는지 말이죠. 물론 유튜브 삭제는 어느 정도 복불복입니다. 백 퍼센트 안전을 장담할 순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는 패턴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시니어 크리에이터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위험한 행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같은 컴퓨터로 여러 계정에 로그인하거나 설명란을 복사해서 붙여넣거나 비슷한 패턴으로 영상을 계속 올리는 것. 본인은 전혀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이런 행동들이 유튜브 에이아이에게는 위험 신호로 잡힙니다. 더 무서운 건 삭제 통보 메일을 받아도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스팸, 우회, 기만적 행위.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건지 알 수가 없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겪고 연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유튜브 에이아이가 어떤 패턴을 위험하게 보는지, 그리고 시니어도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채널 운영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이피 초기화하는 법, 브라우저 프로필 분리하는 법, 안전한 영상 패턴 만드는 법까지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채널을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지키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이 중요한 정보가 전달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 시니어 크리에이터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그동안 영상을 꾸준히 올리며 조용히 채널을 운영해 왔어요. 큰 문제 없이 일상을 이어가며 나도 유튜브 해볼 수 있구나라는 소박한 자신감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주변에서 이런 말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채널이 갑자기 사라졌대, 삭제됐다더라 하는 이야기들이요. 처음엔 남의 일 같았지만 점점 걱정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혹시 내 채널도 위험한 건 아닐까? 어떤 위험을 미리 알고 있어야 할까 하는 불안감이 커진 거죠. 실제로 한 시청자분께서 이런 일을 겪으셨습니다. 몇 개의 채널이 연달아 삭제되었는데 이유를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유튜브에서 온 메일을 열어봐도 스팸, 우회, 기만 같은 어려운 단어만 적혀 있었거든요. 도대체 무슨 뜻인지 이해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더 막막한 건 본인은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했다는 점이에요. 영상도 열심히 만들었고 나쁜 내용을 올린 것도 아니고 규칙을 어긴 것 같지도 않은데 갑자기 채널이 사라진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지라는 생각만 들 뿐 답을 찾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저는 이런 일을 겪으신 분들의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삭제된 채널들의 공통점을 찾아본 거예요. 그랬더니 흥미로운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대부분의 분들이 같은 컴퓨터로 여러 유튜브 계정에 로그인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A 계정, 저녁에 B 계정 이런 식으로요. 본인은 그냥 편하게 사용한 것뿐인데 유튜브 입장에서는 같은 사람이 여러 채널을 동시에 운영하느라고 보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설명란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있었어요. 한번 잘 쓴 설명이 있으면 그걸 계속 재활용하는 거죠. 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유튜브 에이아이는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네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비슷한 길이의 영상을 같은 시간대에 반복해서 올리는 경우도 많았어요. 예를 들어 매일 오전 열 시에 딱 오 분짜리 영상을 올린다거나 항상 같은 스타일의 편집, 같은 목소리로 영상을 만드는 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행동이 위험한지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그냥 열심히 하는 거라고만 생각했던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하나 있습니다. 유튜브는 사람이 하나하나 영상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패턴을 통해 자동으로 판단한다는 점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유튜브 에이아이는 마치 경찰이 씨씨티비를 보듯이 여러분의 행동 패턴을 관찰해요. 같은 인터넷 주소에서 여러 계정이 로그인되는지, 영상 구조가 계속 비슷한지, 목소리 패턴이 똑같은지, 자막 스타일이 반복되는지, 제목이나 설명란이 복사된 건 아닌지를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패턴들이 반복되면 에이아이는 이건 스팸이나 우회 계정일 가능성이 높다고 자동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사람이 직접 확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억울해도 일단 삭제부터 당하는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전하게 채널을 운영하려면 몇 가지 실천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넷 주소, 즉 아이피를 초기화하는 겁니다. 집에 있는 인터넷 모뎀을 껐다가 다시 켜면 아이피가 바뀌어요. 새로운 계정으로 시작할 때는 이렇게 아이피를 한번 리셋해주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크롬 브라우저에서 새로운 프로필을 만드는 거예요. 크롬 오른쪽 위에 보면 동그란 아이콘이 있죠? 거기를 눌러서 추가를 선택하면 완전히 새로운 프로필이 생깁니다. 이 프로필에서 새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이전 계정과 완전히 분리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영상마다 패턴을 다르게 만드는 겁니다. 제목도 매번 다른 스타일로 쓰고 설명란도 복사하지 말고 새로 작성하고 영상 길이도 조금씩 다르게 만드는 거죠. 어떤 날은 육 분, 어떤 날은 팔 분, 이렇게요. 네 번째는 티티에스 목소리를 한 가지만 계속 쓰지 않는 겁니다. 가능하면 여러 목소리를 섞어 쓰거나 톤을 조금씩 바꿔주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는 영상을 올린 직후에 댓글을 한꺼번에 많이 다는 행동을 피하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보기에 부자연스러운 행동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런 원칙들의 핵심은 뭘까요? 바로 사람이 만든 것처럼 자연스럽고 다양하게 만드는 겁니다. 로봇처럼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나하나 정성껏 만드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실제로 이 원칙들을 지키신 분들의 변화를 보면 확실히 다릅니다. 삭제 위험이 크게 줄어들었고 채널도 점점 안정적으로 성장했어요. 더 중요한 건 시청 지속 시간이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패턴을 다양하게 만들다 보니 영상 자체의 질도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의 평가도 좋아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되기 시작한 거죠. 무엇보다 이제는 나도 안전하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안심이 찾아왔습니다. 매일 불안해하면서 채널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자신 있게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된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유튜브는 결국 광고 플랫폼이에요. 광고주들이 돈을 내고 광고를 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유튜브가 가장 좋아하는 채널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청자에게 가치를 주는 양질의 콘텐츠를 만드는 채널입니다. 아무리 기술적으로 안전하게 운영해도 콘텐츠 자체가 가치 없으면 결국 오래 살아남기 어려워요. 반대로 정말 좋은 콘텐츠를 만들면 작은 실수가 있어도 유튜브가 보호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시청자가 이 영상을 보고 정말 도움을 받을까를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안전 설정도 중요하지만 결국 콘텐츠의 가치가 가장 큰 보호막이 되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행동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지금 사용 중인 브라우저에서 새 프로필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새 계정으로 로그인해 보는 거예요. 둘째, 여러분이 올린 영상들의 설명란과 제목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혹시 여러 영상에서 똑같은 문장이 반복되고 있진 않은지 확인하는 겁니다. 셋째, 앞으로 만들 영상의 길이와 편집 방식을 매번 조금씩 다르게 만들어 보세요. 목소리 패턴도 가능하면 변화를 주는 거죠. 넷째, 영상을 올린 직후에 바로 외부에 공유하거나 댓글을 한꺼번에 많이 다는 행동은 피해주세요. 다섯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앞으로 만들 영상의 주제를 정할 때 시청자가 이걸 보고 오래 머물 만한 가치가 있을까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채널은 훨씬 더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 삭제는 어느 정도 복불복이에요. 백 퍼센트 안전을 장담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법은 분명히 있고 그 방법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작은 점검 한 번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유튜브 채널을 오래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을 위한 더 구체적인 안전 설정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추가로 알고 싶은 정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내용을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시니어분들이 안전하게 유튜브를 즐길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이아빠였습니다.